이제 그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게 토익이잖아요.
네.
이제 토익도 항공운항도 배우고 이제 항공경영도 배우는데 토익 공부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음, 저희 음, 항공운항에서는 어, 토익 수업을 어, 진행할 때 이제 물론 이제 수업을 참석하는 게 가장 중요한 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수업 때 배우는 부분이랑 뭐 개인이 이제 공부하는 부분에서 이제 배우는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수업 참여가 일단 중요하고 그다음에 수업 때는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수업 아, 토익에 관한 그런 책을 이제 저희한테 추천해 주셔서 그 책 사용을 하면서 어, 토익 연습 문제 이런 것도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또 단어 외우는 거를 또 이제 중요시 하다 보니까 또 단어 예, 암기도 또 열심히 하고 네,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저희는 저희 과에서는 그 영어 소모임이라고 해가지고 토익 공부를 이렇게 모임을 가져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있어요, 따로.
음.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서 이제 각 조장? 조장들이 있는데 그 조장들은 이제 영어 공부를 좀 꽤 하는 그런 언니 오빠들이고 친구들이고 하기 때문에 이제 토익을 가르쳐줘요. 가르쳐주는데 이제 진짜 완전 밑바닥인 케이스였어요, 제가.
네.
근데 진짜 가르침을 받고 같이 모여서 얘기를 하고 이건 뭐지? 하면서 막 풀어보니까 진짜 실력이 는 것 같고 이게 문법이라는 게 하나 외우면은 그 문, 그거를 다른 문제에 응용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많이 향상시킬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아, 저희가 토익을 모의고사, 아, 그 토익 모의 그 본단 말이에요.
네. 네.
항공운항과도 보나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도 이제 일 년에 네 번 정도? 네, 계속 이루어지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의 토익을 계속 이렇게 참여하면서 예, 연습하고 시험을 위해서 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마찬가지로 이제 경영과도 모의 토익을 봐요. 그래서 모의 토익도 보고 이제 다 같이 한 날에 접수해가지고 경영과 시험 보고 와라 이러면은 시험을 보고 와서 이제 교수님한테 말씀드리고 이 부분이 좀 약한 것 같다 싶으면은 교수님께서 또 이렇게 바르게 고쳐주시고 이렇게 토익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저희도 근데 그 아까 이제 토익 모임 말씀하셔서 저희도 이제 어, 저희도 이제 토익 동아리라고 저희들끼리 이제 정한 그런 모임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모임에서 어, 한참 되게 열심히 공부를 예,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단어도 어, 하루에 이제 한 이삼십 개씩 뽑아서 그 자리에서 막 외워서 음, 또 테스트 시험 같은 것도 보고 또 조장이 예, 막 검사도 하고 이렇게 예, 한번 이렇게 막 열심히 했던 기억이 네.
음. 그럼 그 토익 소모임 활동을 할 때 혹시 블로그 작성 같은 것도 하셨나요?
블로그 작성.
어, 네, 저 경영과에서 그 소모임 활동을 할 때 이제 각 블로거들이 한 명씩 있어요, 조마다.
네. 아,
그래가지고 그 저희 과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올려가지고 오늘은 뭐 어떤 공부를 했고 이렇게 이렇게 수업을 했고 뭐 어떤 재밌는 상황이 있었다 뭐 이러면서 그렇게 일기처럼 남기는 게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걸 이제 학과장님께서 피드백을 해주시고 뭐 이렇게 잘했다, 뭐 이번에는 이런 공부했구나 이러면서 막 이렇게 서로 얘기하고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아, 되게 재미있게 공부를 하셨네요.
네네.
아, 네. 되게 좋은 방법이었네요. 네.
혹시 그러면 학교에서 하는 거 이외에 또 따로 개인이 공부하신 거 있나요?
어, 저는 이제 개인 공부를 할 때, 어, 일단 뭐 서점에 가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그런 책 한번, 책 하나 구매를 해서, 어, 실제 시험처럼 예, 한번 해보려고 했던 게, 예, 되게 아직도 네, 생생한데, 그때 이제 제가 어, 실제로 시험이 뭐 아침에 이루어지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리고 그 조용한 분위기 만들고, 그리고 환경 속에서 이제 제가 저 또 혼자서 이제 연습을 하는 그런 네, 시험을 계속 연습을 했던 게 예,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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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혼자서 공부하는 걸 잘 못해요.
네.
이렇게 옆에서 누가 이렇게 해라 하면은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지 뭔가 혼자서 공부하는 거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학원을 다녔었어요, 방학 때.
음, 음, 네.
어떻게 해서든 토익 점수를 따야겠다 싶어가지고 토익 학원을 다녔는데 이제 토익 학원을 다, 한 달을 다니고 다시 이제 학교 돌아와서 토익 수업을 듣는데 이제 학원에서 듣는 거는 아무래도 인원수도 많고 수강생들이 많잖아요. 일 대일로 이렇게 코치를 다 못 해주기 때문에. 근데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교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문제 풀다가 아, 교수님 이거 좀 헷갈립니다 하면은 와가지고 아, 이 부분은 너가 모르는 것 같다 이러면서 이 부분 다시 공부해라 이렇게 하면서 일 대일로 되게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학원을 다닌 것보다 학교에서 공부한 게 더 효과적인 방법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항전의 항공운항과랑 이제 항공경영과 영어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는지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해봤는데 이제 처음 뵌 분이어서 약간 어색하기도 했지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영어 수업도 그렇고 공통된 부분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잘 얘기를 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맞습, 맞아요. 네. 너무 재밌었고, 한 번 더 과마다 이제 다른 부분, 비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게 되, 되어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좋았습니다. 네.
네, 저도 좋았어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다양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한항전 항공경영
항공운항 화이팅!